자, 대한전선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자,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 십사 분인데 조금 있으면 장이 끝나죠. 자, 내일이면은 우리 가족분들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내일 장이 안 열려요. 내일 근로자의 날이죠. 빨간 날은 아닌데 그 빨간 날 아닌 이유가 이제 공무원들이나 관공서나 이런 데는 다 일을 해요. 그리고 근로기준법에 해당하는 근로자들만 쉽니다. 그래서 내일 증권사 직원들, 뭐 한국거래소 이런 쪽은 쉬기 때문에 시장이 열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오늘 사월달 마무리가 음봉으로 끝나긴 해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그죠? 음봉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거에 겁먹어서 후덜덜덜 그냥 겁먹어가지고 이거 어떡하나 주가 떨어집니다, 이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대한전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고지전을 하고 있다. 고지전. 이 고지를 계속 점령하면서 깃발을 꽂고 가야 되는데 이 고지에 힘듦이 있을 거잖아요. 힘듦이. 고지를 뚫어줄 때마다. 그죠? 그래서 고지전은 제가 뭐라 했죠? 한 번에 뚫어줄 수도 있고 밀릴 수도 있고. 근데 밀렸다 뚫어줬다 밀렸다 뚫어줬다 겁먹지 말라고 했어요. 결국에는 대한전선은 방향성이다. 방향성. 그죠? 방향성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미 이틀 동안 강력하게 올려놨기 때문에 이격도라는 게 벌어졌어요. 이격이 뭐예요? 이평선의 간격. 이십일선과 오일선의 간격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오늘 만약에 양봉을 딱 띄웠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오일선이 어떻게 따라갔을까요? 오일선이 이렇게 뻗쳤겠죠. 그러면 이십일선 이 빨간색 선과 이 핑크색 선의 오일선의 간격이 멀어지니까 이평선의 간격을 좁히려는 어떤 이런 모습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셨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이평선의 간격이 벌어지니까 좁히려고 하고 벌어지니까 좁히려고 하고 그러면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평선의 간격이 좁아질 때 매수 타이밍, 멀어질 때 눌림목 자리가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인지하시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파동 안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우리가 대한전선 쫄 필요 없고 겁먹을 필요 없고 이런 파동만 이해하면서 간다면 충분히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대한전선 관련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영상 뭐 길지 않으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시고 오월달 일일에는 좀 쉬는 날 한번 리프레시 하시고 가족분들과 시간 보내시고 오월 이일부터 장이 다시 한번 열리니까 목요일부터 미리미리 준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매일같이 무슨 일이 있든 간에 뭐 날씨가 좋건 간에 비가 오건 간에 영상을 매일같이 올리고 있는 딱딱도사 김대표 위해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대한전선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이런 대응 전략들을 소통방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 웬만하면 입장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린 이유가, 우리가 대한전선을 투자할 때 제가 막 노래도 부르고 군가도 부르고 막 전선을 간다 이러면서 어? 대한전선 이 전선을 뚫어줘야 된다, 고지를 점령해야 된다 이런 얘기 우스갯소리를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대한전선 우리가 주가가 올란다, 올라간다 해서 그냥 차트적으로만 딱 보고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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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의 분석은 안 좋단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가 돼야 되면 뭐가 돼야 돼요? 주식에너지 영상들 꾸준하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대한전선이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왜 주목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저는 알려드리잖아요. 확대해서 보시면은 제가 대한전선 왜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지금 전선 관련주들 왜 올라가는지 좀 설명을 드렸죠. 결국에는 뭐에서부터 빠져, 그 뻗어나오는 거예요? 에이아이, 에이아이랑 로봇, 가상화폐 이런 신사업으로부터 뻗어나오는 거예요. 뻗어나오는 거. 결국에 여기서 뭐가 뻗어나요? 뭐 전기차도 마찬가지고요. 반도체라는 게 등장. 반도체. 반도체는 원래 있는 거였는데 이 반도체가 이제 효율성과 속도 경쟁을 합니다. 속도 경쟁. 왜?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로봇이라든지 전기차라든지 이런 가상화폐라든지 이 모든 것들, 자율주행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대량의 빅데이터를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빅데이터를. 그죠? 그럼 빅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효능, 효율이 있어야겠죠. 엄청난 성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반도체에 대한 어떤 속도 싸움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뭐가 나와요? 에이치비엠 분야가 나오죠. 반도체 에이치비엠, 속도 싸움. 그러면서 한미 반도체가 급등이 나왔죠. 이런 것들을 저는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에이아이 쪽의 서비스를 기호에 맞게끔, 그죠? 에이아이 서비스가 다양하잖아요. 그 다양한 서비스에 맞게끔 처리하기 위해서 on-device라는 이 기술이 주목을 받다 보니까 제주 반도체 급등 나오고요. 이런 내용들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도체, 에이치비엠 분야, on-device 분야 그런 것처럼 지금부터는 뭐예요? 결국에 이 수많은 데이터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이런 반도체도 필요하고 on-device 기술도 필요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결국에는 인프라다. 인프라가 있어야죠. 기존의 인프라로 그런 미래 성장형의 에이아이 서비스를 다 감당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지금은 에이아이 서비스가 그렇게 실생활에 대중화되지 않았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미래 가치를 따지고 봤을 때 에이아이 서비스가 대중화되고 좀 더 많아졌을 때, 그 폭이 넓어졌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에는 인프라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인프라 가지고는 안 되니까 고도화하겠다. 그게 뭐예요? 미국에서 인프라를 확장시키겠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결국에 전선 관련주들이 변업기와 함께 주목을 받는 거예요.
대규모의 데이터 센터망, 대규모의 전력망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맥점들을 저는 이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대한전선 관련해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자, 전부 다 하나부터 열까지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팔백 명 가까이 돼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대한전선 관련해서 제가 실시간적인 대응들을 도와드릴 거예요. 왜 이런 것들을 도와드리냐? 결국에는 우리의 목적이 뭐예요? 매도죠, 매도. 정확하게 매도하는 거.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면서 수익을 보는 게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소통방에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후속주 두 종목을 드릴 거예요. 자, 후속주는 추천주라 보시면 되는데 제가 추천주를 자주 드리진 않아요. 이렇게 딱딱도사의 히든 후속주 해가지고 딱 두 종목만 알려드릴 겁니다. 두 종목. 그래서 지금 종목명을 제가 가려놓긴 했지만 두 종목을 알려드릴 거고 실제로 문자를 드릴 때는 종목명이 보이겠죠. 그래서 매매 전략까지 자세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종목을 보통은 오 개월에서 한 육 개월마다 딱 두 종목 알려드리거든요. 제가 종목을 적게 드린 이유가 뭘까요? 자, 매일같이 종목을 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면은 삼십 종목이에요. 자, 과연 한 달 동안 삼십 종목 관리가 될까요? 관리가 저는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관리 거의 안 됩니다. 왜? 이 수많은 구독자분들과 수많은 대한전선 주주분들이 이 추천주로 매수를 했을 때 이 삼십 종목 중에 어떤 사람이 어떤 종목을 샀는지도 모를 뿐더러, 그죠? 그 삼십 종목이 다 올라갈까요? 절반 이상은 떨어질 겁니다. 절반 이상은. 절반이 뭐예요? 칠십 퍼센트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나머지 삼십 퍼센트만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 중에서 이 칠십 퍼센트를 산 구독자분들과 우리 대한전선 주주분들은 다 피해를 본다는 거예요. 관리가 될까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종목을 자주 수-, 주는 사람들의 심리가 뭘까요? 종목 그냥 삼십 개, 오십 개, 백 개 뿌려대고 그 중에 몇 개 얻어 걸려라. 이런 식의 마인드예요. 몇 개 얻어 걸리면 뭐라 할까요? 자기가 뭐 실력자인 것 마냥 내가 추천한 종목 급등 나왔다 이러겠죠. 저는 이런 식의 추천주를 드리지 않아요. 우리 가족분들의 찐또배기로 올라갈 만한 종목들 드리고, 그리고 결국에 나중에 인증까지 다 합니다. 종목을 자주 드리지 않기 때문에 인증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이미 저는 증명이 됐어요. 우리 가족분들. 한미반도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제가 이 종목들을 드리기 전에, 지금 드리고 있는 종목을 드리기 전에 직전에 추천드린 종목이에요. 굉장히 오래됐죠? 오 개월이 됐어요. 육 개월이 됐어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한미반도체랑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죠? 한미반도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투자기간 육 개월에서 일 년 중장기로 투자할 수 있는 종목들만 드리고 있죠. 근데 실제로 한미반도체 이백 퍼센트 넘게 올라갔고요. 한국조선해양도 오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이런 종목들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알려드릴 종목도 추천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대한전선 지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얘를 일 순위로 봐야 되고요. 일 순위로 실시간 소통방에서 알려드릴 거고, 후속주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대선 정책 수혜주로 딱 두 종목 알려드릴 거예요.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 달에 있어요. 바이든이랑 이제 트럼프랑 맞붙는데 그 안에서 정책 수혜를 보는 종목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국내에도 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고, 그리고 십일월 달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모멘텀을 받을 수 있고, 최근에 주가가, 최근은 아니죠. 오랫동안 주가가 빠지고 나서 오랫동안 매집 기간이 있었어요. 이 매집 기간을, 이 매집의 박스 공간을 얼마 전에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모멘텀 받는다? 십일월 대선 있기 전까지. 그래서 제가 길게 보면 시월 달, 짧게 보면 팔월에서 구월 요 정도까지 바라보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딱 두 종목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후속주 받아보시고, 대한전선 소통방에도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소통방의 입장을 도와드리고 후속주까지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대한전선 본격적으로 보실 건데, 제가 이 높은 산의 고지를 점령해야 된다. 우리는 제가 전선을 간다. 그죠? 대한전선 이 고지를 점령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 파동의 추세를 탔어요. 추세를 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추세 안에서 대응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지금 이 고점 자리를 뚫어주고 나서 이 바디라인을 뚫어줬잖아요. 그리고 꼬리까지 보면 여긴데 지금 신고가를 뚫었다가 밀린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몸통 바디를 봤을 때는 고가 자리를 뚫어줬고 지금 오일선 자리를 눌려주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만약에 내가 물량을 많이 못 모았다면은 매수하기 좋은 자리죠. 제가 이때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웬만하면 이십일선 눌릴 때마다, 이격이 좁아질 때마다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파동에서는 이격을 여기까지 좁힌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오일선까지만 눌려주고 금방 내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대한전선의 흐름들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까지는 주봉 보시면 이제 파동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제서야 계속 바닥을 키다가 이제 뚫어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눌림목 자리가 좀 나올지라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전선주들이 다 좋습니다. 엘에스전선, 얘는 비상장이죠. 일봉 보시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비상장 주식이에요. 그리고 근데 엘에스전선 같은 경우는 비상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종목 쪽에 좀 더 시선이 집중이 되겠죠. 엘에스일렉트릭 이런 종목들, 그죠? 엘에스일렉트릭이 대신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 물론 엘에스전선도 비상장에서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전선주 중에 이 등 주식이 이제 대한전선이에요. 대한전선. 그래서 대한전선은 조금 흔들면서 가고 있지만 흔드는 이유가 있겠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때는 더 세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적막한 산하, 군가에서 나오잖아요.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하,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이 눈 내린 전선이 무슨 뜻일까요? 그만큼 이 걸어가는 길이 고달프고 힘들지라도 우리는 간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고지를 위해서. 이 대한전선이 가는 길이 순탄치 않을 수 있어요. 왜? 다른 종목보다 순, 다른 종목들보다 순탄치 않을 수 있어요. 그동안에 힘든 시간을 보냈기 때문이에요. 여기 물려있는 매물대 얼마나 많습니까? 이 대한전선 오랫동안 들고 계신 우리 대한전선의 찐 주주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올라갈 때도 쉽게 못 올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게 뭡니까? 이 매물대를 소화해내고 있다라는 게 팩트예요. 벌써 여기까지는 소화가 끝난 거예요. 매물대를. 소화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에 대한 소화가 어느 정도 끝나는 시점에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강하게 올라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른 종목들은 그렇지 않아요. 이 매물대의 벽이 짧기 때문에 여기서만 좀 흔들어 제꼈지 이거 뚫어주니까 날아가는 거예요. 대한전선도 마찬가지예요. 이 매물대의 벽이 좀 두꺼워서 그렇지 이 두꺼운 벽이 무너지면은 날아갈 것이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왜 전선주들을 왜 주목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들이 지금 어떤 수급의 선순환에서 이 순환에서 지금 선택을 받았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이 에이아이에서 뻗어져 나왔다. 에이아이랑 뭐 플러스 알파로 뭐 자율주행부터 해가지고 뭐 전기차, 로봇, 그리고 가상화폐 이 모든 것들에서 뻗어져 나온 건데 여기서 나온 게 이제 결국엔 속도 싸움, 데이터 처리 싸움, 그죠? 반도체. 반도체 주목받다 보니까 반도체 안에서 또 세부적으로 쪼개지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 on-device라든지 이런 분야들, 유리공정이라든지 유리기판 공정, 이 모든 것들이 계속 주가 급등이 나오다. 유리기판 공정 또 뭐예요? 필옵틱스라는 종목들이 급등 나왔잖아요. 필옵틱스, 그죠? 이런 게 올라가다가 또 최근에 이런 그러면 반도체라든지 결국 엔비디아의 지피유, 엔비디아가 왜 급등 나왔어요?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십 년 전에 일억을 투자했으면은 사백억이래요. 사백억. 엄청나죠? 저도 그냥 엔비디아나 살 걸 그랬어요. 제가 이천이십 년인가 엔비디아 그때 백오십 달러인가? 액면 분할 하기 전에, 액면 분할 했을 때, 액면 분할 했을 때 제가 백오십 달러인가 백육십 달러에 샀었거든요. 근데 너무 빨리 팔았어요, 엔비디아를. 그냥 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무튼 간에 지금 엔비디아가 많이 올라갔었던 이유가 지피유, 그래픽카드, 디디알 파이브 이런 것들. 근데 그런 것들이 왜 주목받았어요? 결국에 이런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품, 기술적인 것들 때문이에요. 결국에 에이아이, 가상화폐 이 모든 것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가 필요했고 이런 지피유라든지 디디알 파이브가 필요했다. 결국엔 뭐예요? 얘네들의 어떤 부품들은 인프라예요. 인프라. 인프라를 구성하는 요소들이에요.
이 인프라 안에 들어간다고요. 결국에 이런 엔비디아를 끼고 지피유를 끼고 디디알 파이브 끼고 이런 것들을 잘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대량의 전력이 필요하고 대량의 인프라가 공급이 돼야 돼요. 이해가 되셨죠? 환경이 마련이 돼야지 이 엔비디아의 어떤 그런 물건들이 의미가 있어지는 거고, 그리고 환경이 마련이 돼야지 에이아이 서비스를 정상적으로 할 수가 있겠죠. 대중적인 서비스로. 그러면 이 환경에 뭐가 들어가냐는 거예요. 뭐 서버가 들어가겠고, 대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구축이 되겠고, 그 대규모의 데이터 센터 안에는 이 모든 것들이 대용량 서비스잖아요. 그죠? 빅데이터잖아요. 빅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대규모의 전력망이 들어갈 것이다. 왜냐면 전력 소모가 심해요. 엔비디아의 이런 부품들이 전력 소모가 심하다고요. 대용량의 그래픽카드라는 게 뭐예요? 이 그래픽이 엄청나게 뛰어나게 에이아이 서비스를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그 데이터를 빠르게 무한정으로 처리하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게 엔비디아예요. 그러면은 그 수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때 전력이 얼마나 소모가 되겠어요? 그러면 대규모의 전력망들이 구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전선이 수혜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일시적인 어떤 수혜가 아니에요. 미국에서 지금 대규모 인프라를 교체한다고 구백조의 예산을 쓴다고 해요. 구백조 원의 예산. 저 팔백조가 넘는 금액을. 약 구백조. 근데 중요한 거는 인프라 오십 퍼센트 교체한다고 했죠. 그러면 과연 오십 퍼센트만 교체할까요? 자, 이런 인프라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하드웨어가 들어가 있어요. 하드웨어. 얘네가 만약에 인프라를 고도화시키고 싶어요. 근데 이걸 백 퍼센트 한 번에 다 고도화시켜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서비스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죠. 그러니까 절반 정도만 인프라를 고도화시키는 거예요. 확장시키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정도. 노후 인프라를 교체하는 거죠. 그러면 노후 인프라 오십 퍼센트 절반을 교체하는데 구백조를 썼어요. 그러면 나머지 노후한 오십 퍼센트의 인프라는 그냥 냅둘까요? 자, 그러면 절반은 이제 고도화가 됐어요. 신제품이에요. 비싼 제품 넣었어요. 인프라가 고도화돼가지고 성능이 좋아요. 그러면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얘도 교체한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이거를 교체하고 나서 결과물을 테스트하고, 그죠? 성능이 잘 나오고 문제가 없으면은 얘도 진행하겠죠. 그러면은 구백조 더하기 구백조 얼마예요? 천팔백조. 최소 천팔백조 원이 미국의 인프라 교체 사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장기 사업이다. 하루아침에 끝나는 사업이 아니에요. 미국의 그 대규모 인프라가 하루아침 안에 뚝딱 이렇게 교체가 되나요? 사업이 돼요? 구축이 돼요? 아니란 얘기예요. 최소 육 개월, 일 년 이상 사업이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육 개월 정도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대한전선이 계속 모멘텀을 받겠죠. 흐름이 넘어, 넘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선주들 이런 자리에서 겁먹지 말고 쫄지 말고 흐름들을 따라가면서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대한전선은 빠졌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종목들은 엘에스전선 어때요? 오늘 버텼잖아요. 차트 자리 좋죠? 엘에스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 어때요?
차트 자리 좋잖아요. 대한전선이 빠지긴 했지만 같이 움직이는 전선주들, 전선 관련주들 흐름 나쁘지 않다는 거. 대원전선 어떻게 됐나요? 대한전선 조금 빠지긴 했죠. 근데 이 퍼센트 상승 마무리. 근데 대원전선은 사실 저는 매수하는 걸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대한전선은 그 단타성으로 그런 테마성으로 약간 단타 잘 잡으시는 분들은 대한전선 들어가시고 시가총액도 가볍고 이천억밖에 안 되고 좀 위험성이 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하는 거는 대한전선 또는 엘에스일렉트릭 요 정도 선에서 보는 게 좋아요. 대한전선과 엘에스일렉트릭. 그래서 지금 뭐 경쟁사들이나 관련주들 섹터들이 그렇게 막 무너지는 모습들은 아니기 때문에 차트의 흐름도 좋고 대한전선 오늘 하락에 쫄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 대한전선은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 우리 가족분들이 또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작년에 대한전선 육백만 원 손절이었는데 대표님 믿고 재매수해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작년에 악몽을 많이 하며 열심히 잘 따라가겠습니다. 이분도 작년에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충분히 작년의 악몽을 이번에는 행복한 마무리를 하면서 끝내실 수 있을 거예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표님 대한전선 처음 추천할 때 매수해서 수익 보고 다시 저점서 매수해서 또 수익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분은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서 수익을 보신 거예요. 정말 축하드리고 지금부터는 잘 따라오시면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시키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믿고 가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피유 끼고 디디알 파이브 끼고 수업 듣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딱딱도사님 정확한 분석 감사합니다. 딱딱도사 김 대표님 강의 너무 멋집니다. 내용 좋고 목소리 좋고 언변 좋고 따라올 사람이 없을 듯 합니다. 쏙쏙 귀에 잘 들어오고 이해가 잘 되었습니다. 몇 년 전 손해본 것 반이라도 복구되었으면 합니다. 김 대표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충분히 손해본 거 이번에 대한전선 안에서 복구 가능하고 수익 보실 겁니다. 하루하루 새로운 영상 없나 항상 궁금하고 보면 정말 이해 잘 되고 재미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이렇게 했으면 인생이 달라졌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하지만 후회는 안 합니다. 지금의 삶도 재밌고 행복합니다. 분석 감사합니다. 너무나 이런 글들 보면 행복해지네요. 지금의 삶도 재밌고 행복하게 살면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가족분들이 이 삶에 대해서 좀 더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하게 좋은 시간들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좀 더 활력 있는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힘이 날 것 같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대한전선 소통방에서 이런 대응 전략들을 말씀드리면서 딱딱도사 주식에너지 김 대표는 그냥 무작정 버텨라 살아 이게 아니라 정확하게 대한전선이 지금 세계 글로벌 증시 시장 흐름 안에서 어떤 식의 모멘텀을 받고 이 모멘텀이 어느 정도 지속성이 있는지 이런 내용들까지 알려드리기 때문에 완벽하게 정확하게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매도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리면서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다. 그래서 대한전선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겠고, 그리고 추천주를 제가 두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추천주 꼭 받아보시고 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 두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 미국 대선 정책 수혜주 두 종목 꼭 받아보시기 바랬고, 국내 종목이에요. 국내 종목. 미국 대선 수혜주지만 국내 수혜를 받는 종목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종목 받아보시고 후속주 받아보시고, 또 소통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제가 입장과 후속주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